시월 삼 일 캘리포니아 팜 데저트에 있는 에크리슈어 아레나에서 엘에이레이커스 대 피닉스 선즈의 프리시즌 개막전이 열렸습니다. 이날 르브론 제임스와 루카 돈치치는 결장했는데요. 벌써 이 년차 루키 선수 브로니 제임스의 하이라이트를 같이 봐볼까요? Body contact 후 floater를 가져가는 브로니 실패합니다. 자유투 일 구를 성공시키는 브로니. 이 구는 놓치고 맙니다. 다시 한번 자유투 기회를 얻은 브로니. 이번엔 성공시키네요. 두 번째 역시도 메이드 시킵니다. 이번에도 자유투를 성공시키며 점수를 야금야금 올리는 브로니 제임스입니다. 이번엔 삼 점을 노려봤지만 림이 공을 외면합니다. 외곽에 있는 노마크의 브로니, 하지만 이번에도 실패합니다. 드디어 삼 점을 성공시키는 브로니네요.
And Bronny hits a three, much to the delight of the sold-out throng.
다시 한번 스크린을 받아 삼 점을 시도하는 브로니, 이번에도 놓치고 맙니다. 이번에는 직접 브로니가 공을 드리블 치는데요. 다시 한번 삼 점을 시도하는 브로니, 하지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놓칩니다. 이번에도 드리블을 치지만 턴오버를 유발합니다. 다시 한번 외곽에 있는 브로니가 삼 점을 시도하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번엔 레이커스의 속공 상황. 노마크의 브로니 다시 한번 시도하지만 공이 튕겨납니다. 끝내 영 점을 담지 못한 브로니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쏘지만 오늘은 정말 슛이 안 들어가는 날인 것 같습니다. 브로니 제임스는 이십삼 분 동안 코트를 누비며 팔 득점, 오 리바운드, 이 어시스트를 했습니다. 삼 점은 여덟 개 중에 하나가 들어갔으며 다섯 개의 자유투를 성공시켰습니다.